이 정도쯤이야. 감히.
내 차례군.
가만두지 않겠어.
두두팝토이.
한번 해볼까? 공격!
Yes!
각오해라!
웃기는군. 야!
가소롭군.
맙소사!
혼내주마.
마음에 들어.
저게 뭐지? 적들을 공격해라!
Yes! 야!
소용없다. 이 정도쯤이야. 지금이 기회다. 감히.
내 차례군.
가만두지 않겠어.
간다! 이야! 멍청하군.
이제부터 내가 해결하지.
웃기는군.
간지럽군. 날 이길 순 없다.
용서하지 않겠다.
혼내주마. 망가뜨려주겠어. 내 차례군. 어림없다.
멍청하군. 이제 끝이다. 싱겁군.
음.
이대로 당할 수는 없어.
각오해라.
받아라! 한 번 더!
소용없다.
이럴 수가!
망가뜨려주겠어. 간다.
너무 강해.
이제 끝이다. What? 아직 끝나지 않았다. 엽!
함께 공격하자!
함께 공격하자.
지금이 기회다! 야!
Yeah.